전 지금 저희 남편이 넌 꼭 이거 해야 돼? 라고 하는 게 있어요. 바로 머리 이 펌을 하러 가는 길인데 이렇게 갑자기 급 머리를 바꾸고 싶은 생각이 딱 꽂히면 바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펌을 하러 가는데 저희 신랑이 이걸 반대하는 이유가 펌을 하면 이걸 스타일링을 예쁘게 해가지고 잘 풀고 다니면 되는데 결국 전 질끈 묶거든요. 자기는 이해가 안 간대요. 머리를 묶을 건데 왜 펌을 하느냐. 근데 전 얘기를 하죠. 펌을 하면 머리를 묶었을 때 머리숱이 없는 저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퐁긋한 스타일이 좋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풀어도 예쁘고 묶었을 때도 좀 스타일이 나는, 요즘엔 또 젊은이들 사이에서 히피펌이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좀 곱슬곱슬한 일명 펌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그럼 나중에 미용실에 가서 만나요.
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규정 속도 70km 구간입니다.
저희 집에서 40분이나 떨어져 있지만 이곳에 다닌 지 벌써 이렇게나 오래됐어요. 이렇게 될까요, 쌤? 힘없는 모발이라 펌도 굉장히 빨리 풀리거든요. 그래서 열펌을 하게 됐어요. 펌을 할 땐 늘 걱정인 게 물론 아줌마가 맞지만 아줌마 같으면 어쩌지? 그치만 이번에도 쌤을 믿어보기로 했어요. 분위기 바꾸기에는 헤어스타일 바꾸는 게 가장 쉽고 간편한 것 같아요. 사진과 비슷하게 나와서 완전 만족 중입니다. 어려 보이진 않지만 뭐 그래도 분위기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묶지 않고 자주 풀고 다니려고요. 어때요? 단발펌 스타일도 괜찮나요? 막둥이한테 물어봐야겠어요. 강아, 엄마 머리 스타일 바꾸니까 어때? 이뻐? 정말? 좋았어. 남편은 이쁘다고 하네요. 여러분도 헤어스타일 바꿔서 오늘도 예뻐지세요.